안녕하세요. 국방부 온라인 서포터즈 M프렌즈 팔 기 최필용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사일부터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진행 중인 한미동맹 칠십 주년 특별전 같이 갑시다에 대해 아시나요? 한미동맹의 발자취와 동맹이 이루어낸 성과를 담은 이번 특별전은 두 나라의 강한 동맹으로 만들어낸 특별한 순간들을 담고 있습니다. 저도 한미동맹 칠십 주년이자 정전협정 칠십 주년이기도 한 올해 뜻깊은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이번 전시를 관람하고 왔습니다. 어떤 전시가 진행 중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박물관 앞마당에 마련되어 있는 사진 갤러리와 홍보탑은 한미 양국이 함께 나누고 걸어온 온갖 고난과 역경, 그리고 그 속에서 만들어낸 성장과 기적의 역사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입구 앞쪽으로 마련된 긴 전시 공간에서는 일, 이, 삼, 오, 십, 십오, 이십일, 칠십, 백이십, 백칠십구, 열 개의 상징적 숫자를 통해 한미동맹을 다시 돌아볼 수 있습니다. 박물관 일 층 로비에서는 한국의 자주적 근대화를 도와주신 초대 주한 미국 공사 푸트와 자주 외교의 기틀을 닦아주신 초대 주미공사 박정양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분 모두 한미호의 길을 열기 위해 노력하셨으며 이를 통해 한미 외교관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박물관 일 층 휴게 공간에서는 한미 간 민간 차원의 교류와 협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해당 전시에서는 아펜젤러, 언더우드, 스크랜튼, 로제타홀 등 미국의 선교사 활동과 미 평화봉사단 이야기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삼 층 주제관 입구에서는 싱글러브 장군의 아름다운 항명, 인천 상륙작전의 보석, 첩보전의 영웅 김동석 대령, 한국 공군 최초로 백 회 출격을 기록한 김두만 장군 등 한미동맹의 육 대 드라마가 전시되고 있습니다. 삼 층 주제관 일에서는 국교와 통상을 목적으로 한 조약으로 천팔백팔십이 년 조선과 미국 간에 체결된 조미수호 통상조약과 천구백오십사 년 발효되어 지금까지도 유지되고 있는 한국 방위를 위한 미국과의 군사동맹인 한미상호방위조약을 중심으로 한미동맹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삼 층 주제관 이에서는 최초의 한미 정상회담인 이승만 전 대통령과 아이젠하워 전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한미 정상회담을 치른 열 명의 대통령 이야기와 동맹의 의미를 다양한 각도로 미디어 아트를 통해 전달하는 영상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 층 기증관에서는 미군 정기 기록물과 관련 영상, 육이오 전쟁 참전 미군 관련 물품, 미국 평화봉사단과 미 팔 군 관련 기증유물 등 한미동맹의 역사적 순간들을 영상과 기증자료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삼 층 다목적 홀 입구에서는 육이오 전쟁 발발부터 전쟁 이후 체결된 한미상호방위조약, 그리고 대한민국 발전의 과정과 한미동맹이 만들어낼 미래의 모습까지 한미동맹 칠십 년의 역사를 이원복 교수의 재미있는 만화를 통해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삼 층 다목적 홀에서는 천팔백팔십이 년 슈펠트 미국 전권대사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윤석열 대통령까지 한미동맹 칠십 년의 역사 속 양국 주요 인사의 어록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타임라인 형식으로 전시되어 역사 순서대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앞의 전시와 동일하게 삼 층 다목적 홀에서는 정전협정 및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아 한미연합군 사령부와 국가보훈부가 공동으로 선정한 한미참전용사 십 대 영웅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삼 층부터 오 층 상설 전시실에서는 역사관, 체험관, 기증관 속 대한민국과 미국의 끈끈한 역사를 담은 한미동맹 관련 전시자료를 직접 찾아보는 체험활동이 진행됩니다. 추가로 오는 구월 이십이일부터는 삼 층에 위치한 기획전시실에서 한미상호방위조약 체결 과정과 한미문화동맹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여 한미동맹 칠십 년을 총결산하는 한미동맹의 성과와 미래 전시가 진행된다고 하니 함께 관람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특별전을 통해 한미동맹의 과거부터 현재까지 걸어온 길을 쭉 둘러보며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을 있게 한 한미동맹의 가치와 의미를 되새길 수 있었고, 더불어 대한민국과 미국 양국 관계의 역사를 다양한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껏 한미동맹이 한반도에서 전쟁을 억제하고 대한민국의 안정과 번영에 결정적인 기여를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양국의 동맹과 폭넓은 협력을 바탕으로 미래를 향해 계속 전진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다가오는 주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방문하여 같이 갑시다 특별전을 관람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